음.
이거 붙어요.
네.
그러면 이게 전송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어, 그래서 한번 보여주세요. 백 미터.
백 미터까지 올라요?
네. 됐어요. 어.
어디에, 산,
쟤를, 쟤를 잡아봐, 이제. 응.
어떤 거요? 지금 저 공사하고 있는 애?
음, 음, 음.
공사하고 있는 애?
음. 돌려서, 화면을 돌려서. 자, 그래서 호버링.
예, 얘야.
예, 걔 찍고 일단.
예. 구십 도로 찍어요? 아니면 뭐, 그냥, 어, 어.
그냥 그, 먼저 찍, 왜냐면 우리가 사진 찍어갖고 보내줄 때는 전체적인 윤곽이 멀리, 이거보다 더 멀리 있을 때 찍어주고 근접해서 찍어준 다음에 거기 도착하면은 구십 도 내려서 직각으로 해서 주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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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얘 그러면 이제 가서 이제 구십 도로 내려줘야 되는 거네.
어. 음, 그렇죠.
음.
오케이.
또 찍어요?
스탑. 예. 찍고.
음.
그건 나중에 전송해주면 되고요.
네, 예.
그래서 사, 올려서.
네.
아, 요걸로 올리면 빨라지, 이거.
예, 예. 근데 어, 어, 어디를 봐요?
쭉, 쭉 위로.
쭉, 예.
구십 도 올려서.
네.
너무 올렸어요. 이게 사진, 어, 그 정도.
네. 예, 이 정도요.
그래서 전체적인 풍경을 동서남북으로 찍고,
여기 이제 우선은,
얘를, 얘를 일단 어느 쪽으로 동서남북 어, 잡았어요, 지금.
우선은 이, 이거, 이거를 여기서 여기를 남.
어. 어. 어.
그리고
세 시 방향. 예. 화면 살짝 내리고, 화면은 필요 없으니까 밑으로, 그렇죠.
얘를, 네.
그 정도.
어,
쭉 찍고.
여기에 됐어요.
어. 찍었으면 나중에 첨부해서 이제 올리면 되는 거예요. 내가 이거 찍는데.
음, 네, 네, 음,
그래서 나중에 보실 때 보셔요. 여기서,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머니까는 우리가 이제 산 주변을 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딱 했는데, 여기 이제 마을 있는데 산이잖아요.
음,
여기 있는데 보고 싶으면은 예를 들면 이제 줌으로 한번 보고, 어.
음,
줌으로 봐서 연기가 나는지 안, 어, 보는 거고,
나나 없나나. 지금 현재 이건 라이브 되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만약에 연기가 나고 있다.
음, 음, 음.
그럼 좀 더 보고 싶다면 여기서 너, 아, 이거 저 막았네.
동영상 모드에서 될 거예요.
아니에요. 음, 막혔어, 막혔어.
그럼 이건 상황실하고는 뭐 전화 통화하면서 하는 거예요? 아니면 무전기로다가?
아니, 아니, 아니. 무전기도 하거나, 만약에 실, 만약에 화재가 발생이 됐어, 산업단지.
예. 어, 예.
그러면은 무전으로 해가지고, 여기 지금 무슨 무슨 상황이라고 자동 전송하고 있다고 해당 봐주십시오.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위치, 여기서 나오고 있으면 이거 하나 찍고, 여기 도착해서 밑으로 구십 도 내려 찍고, 주소 확인한 거 캡처해서 보내주고, 상황을 이제 실시간으로,
네, 네. 예, 거기서 또 찍고, 어, 내려서, 네, 네. 이 상황에서도 그럼 아까 저기 사진 찍은 거 캡처 했, 했, 했잖아요.
예.
그거 그냥 여기서 그냥 일로.